안녕하세요. EJU 종합과목 전문 강사 조재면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선생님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종합과목은 어떤 과목인가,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종합과목이란 과목이 참 공부하기 힘들고요. 이 과목 소개부터 해야 되거든요. 도대체 이거 무슨 과목이야? 그래서 공부하기 상당히 어려운 과목이기도 해요. 그런 부분들 선생님이 잘 짚어드릴 테니까요. 선생님 따라서 이 커리큘럼 보고요. 여러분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 소개입니다. 선생님을 뭐 아는 친구들도 있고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는데, 선생님은 일본 교토에 있는 리츠메이칸 대학교의 국제관계학부를 졸업했습니다. 사실 뭐 선생님도 언어를 대단히 좋아하고요. 좀 글로벌한 걸 좋아했기 때문에 국제관계학부로 이제 진학을 했던 건데, 당시에 진학할 당시에는 리츠메이칸 대학이랑 니혼다이라고 하는 일본 대학이죠. 대학 정도밖에 국제관계학부가 없었어요. 여기에 들어가면 어떤 걸 배우느냐, 많은 친구들이 물어봐요. 선생님, 국제관계학부는 뭘 배우는 겁니까? 라는 건데, 여기 들어가면 정치도 배우고요, 경제도 배우고요, 세계사도 배우고요, 지리도 배웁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뭐요? 종합 과목을 배웁니다. 종합 과목의 심화 버전을 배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언어 공부를 하고요. 어떤 지역을 정해놓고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끔 이 학교 동기들하고 만나면, 국제관계학부를 나와서 이렇게 전공을 잘 살린 사람은 나밖에 없다. 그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그대로 여러분한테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국제관계학부라는 학부는 종합과목 강사로는 너무나 적합한 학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은 2013년부터 시사일본어학원 EJU 종합과목 강사로서 강의를 하고 있네요. 2013년부터 강의를 시작했지만 보통 여러분 학원 강사 이제 선생님들께서 보통 대학교 때 이렇게 과외도 먼저 시작하고 했던 걸로 보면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하면은 2007년부터 이제 강의를 시작했으니까요. 횟수로 따지면 거의 한 15년 가까이 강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종로뿐만 아니라 강남에서도 여러분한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저서인데요. 보통 EJU 종합과목 공부하는 친구들이 거의 한 권씩은 다 들고 있는 저서죠. 시중에 판매하고 있고 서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책인데, EJU 조재면의 EJU 종합과목 책으로 이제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부한 친구들 이제 확인 문제 풀어보라고요. EJU 종합과목 모의고사 10회분도 선생님이 책을 써서요. 지금 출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해서요. 은근 몰랐던 일본 문화사라고 해서 일본의 사회나 일본의 문화나 일본의 법, 정치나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책도 시중에 출판되어서요. 여러분 서점에 가면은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의 소개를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요. 선생님 뭐 이렇게 뭐 이런 걸 하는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이 종합과목이라는 과목 자체가 정치, 경제, 역사, 지리를 총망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지식이 필요하고요. 선생님의 경력과 선생님의 지식이 여러분의 성적과 직결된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배우느냐에 따라서 종합과목의 성적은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에게 좀 뭐라고 할까요? 안심시켜 드리기 위해서, 좀 확신을 드리기 위해서 선생님 소개를 잠깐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종합과목이란 과목은 어떤 과목이냐라는 건데요. 자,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 등 사회 과목을 총망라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공부하기가 범위가 매우 넓어요. 학습 범위가 매우 넓고요. 그리고 독학으로 공부하기가 쉽지 않은 과목입니다. 독학으로 공부하기 힘드니까 학원에 와서 수업을 들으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독학으로 시도를 했는데 시도를 하다가 점수가 고득점이 안 나와서 또는 원하는 점수가 안 나와서 선생님에게 뒤늦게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거의 뭐 한 10명 중에 8명, 9명 이상 그렇게 이제 와서 공부를 하는데 그때 오면은 좀 뒤늦게 이제 학습이 시작되기 때문에 좀 늦은 경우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실력을 스스로 평가해서 내가 독학할 정도인가 아닌가를 평가를 해서요. 조금 무리해서 독학을 하기보다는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빨리 오시는 게 좋습니다. 명목적으로는 200점이 만점인데요. 실제로는 198점이 만점으로 나옵니다. 198점이 만점으로 나와요. 그리고 만점 받기가 상당히 어려운 과목입니다. 거의 만점을 여러분 뭐 손에 꼽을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 학습까지는 8개월 전후가 필요합니다. 종합과목 공부하는 친구들 뭐 한 3개월이면 되겠지, 4개월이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보통 한 달에 한 과목씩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까지 보통 한 7, 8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물론 압축해가지고 더 짧은 기간 동안 공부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종합과목을 압축해서 공부하는 만큼 다른 과목에 여러분이 이 시간을 많이 쓸 수 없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본어도 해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한 8개월 전후를 여러분이 생각하고 공부를 하는 편이 낫고요. 그 다음에 특히 여러분 고등학생 3학년 고2 같은 경우는 보통 고2 후반기부터 종합과목을 공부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종합과목하고 좀 관련돼 있는 과목이 있어요. 특히 어떤 과목이 관련돼 있냐면은 지리, 세계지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경제 이런 과목, 선택 과목 중에서 그런 과목들은 종과랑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 고1이라면 아직까지 이 선택 과목을 선택하지 않았다면은 여러분이 일본 대학을 준비할 생각이 있다 그러면은 경제나 세계지리나 이런 과목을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전체 학습까지는 상당 기간이 여러분 좀 걸리기도 해요. 물론 개인 차이에 따라 좀 있겠지만요. 그러면 몇 점 정도를 받아야 잘한 것인가? 그리고 몇 점을 받아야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대답이 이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뭐 1년 동안 여러분이 갈구하잖아. 그죠? 맞아요. 어디 누구한테 와서 선배한테 가서 아니 이 점수 몇 점 받으면 이 대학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선생님한테 와서 아니 몇 점 받으면 이 대학 들어갈 수 있습니까? 또는 뭐 어떤 뭐 상담소 가가지고 그죠? 맞아요. 뭐 상담 부스에 가서 몇 점 받으면 이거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근데 명쾌하게 알려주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죠? 왜냐하면 그게 매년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명쾌하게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대략적으로 선생님의 경험과 느낌으로 봤을 때, 데이터로 봤을 때요. 선생님이 198점이 여러분 종과의 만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여기에서 초고득점, 흔히 말하는 와, 넌 진짜 종합과목 잘한다 라고 하는 1등급으로 해당된다면 한 190점 이상 정도를 받으면은 아, 이 친구는 정말 종과를 잘하는 친구구나. 그러면 여러분이 뭐 원하는 대학 중에서 일본 대학에서도 여러분 뭐 최상 등급이라고 하면은 어딥니까? 도쿄대라든지 교토대라든지 와세다라든지 게이오라든지 이런 대학들 있잖아요. 이런 대학들을 여러분이 가기 위해서는 한 190점 정도를 노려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190점이 되지 않더라도 들어가는 친구는 선생님이 많이 봤어요. 보긴 봤습니다. 됐습니까? 하지만 요 점수보다 낮으면은 불안한 거죠. 그게요. 됐나요? 점수가 불안한 거고요. 그리고 요 190점 이상을 받으면 안정권입니다. 그러니까 종과 때문에 떨어지는 일은 없는 거예요. 됐나요? 도쿄대도 교토대도 190점 이상 받으면 아, 이건 종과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최상위권 이상을 받으려면 190점 이상을 받아야 하고요. 그 다음 여러분이 마치라고 들어보셨어요? 메이지, 아오야마, 추오, 호세이, 그 다음에 리쿄, 마치라고 이야기하는 이제 대학들 또는 뭐 칸사이의 칸칸 도리츠라고 이야기하는 칸사이 칸세이 가쿠인, 그 다음 리츠메이칸 도시샤 대학교, 이런 대학교들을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이거보다는 조금 낮은 점수도 합격이 가능해요. 그래서 170점대 정도도 여러분 합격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그런 대학들도 좀 안정권에 들기 위해서는 180점 이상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두는 게 여러분의 공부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170점 받을 거야 라고 목표로 두고 공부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됐나요? 이왕이면은 높은 점수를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겠죠. 됐습니까? 낮은 점수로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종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아, 나는 170점만 받아야지 이 생각 가지고 공부하면 여러분 큰일 나죠. 됐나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선배들도 다 해왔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도 190점 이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공부를 안 한 친구들, 사탐에 관심이 없었던 친구들도 충분히 여러분 학습 기간을 가지고 공부한다면 그 이상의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믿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요, 이제 다음에 넘어가서요. 그러면 선생님의 연간 커리큘럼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여러분 스텝 5개로 선생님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스텝 1 개념 이해, 스텝 2 개념 이해 2, 스텝 3 문제 응용, 스텝 4 고득점 대비, 스텝 5 마무리 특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특히 스텝 1과 스텝 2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개념 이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먼저 스텝 1은 뭐냐면은 기본적인 이제 개념들을 우리가 공부하는 겁니다. 과목별로 보면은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의 기본 개념을 공부한다라는 겁니다. 각각 여러분 이제 과목별로는 1개월씩 걸립니다. 됐나요? 한 달씩 이렇게 이제 수강을 해야 되고요. 공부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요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의 개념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수업에서는 요 교재, 기본적으로 여러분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교재를 이용합니다. 선생님이 사실 시중에 출판하긴 했지만 이 교재는 선생님이 원래 수업용 교재로서 썼던 거예요. 그래서 정리는 잘 되어 있지만 혼자 공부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강의에서 사용할 거고요. 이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의 기본적인 개념은 오프라인 수업에서도 있고요. 종로나 강남에서. 그리고 라이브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오프라인 수업을 그대로 줌으로 송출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지방에 있는 친구들도 충분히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줌 주소를 따라가지고 들어오시면은 온라인 그 오프라인 수업 그 자체 온라인으로 옮겨가서 여러분이 그 시간대, 그 수업하는 그 시간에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라이브 말고 여러분 온라인 녹화 강의가 있습니다. 녹화 강의는 시사인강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서 선생님 강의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이제 여러분이 수강할 수 있고, 온라인에 여러분 가장 장점은 뭐겠어요? 뭐니 뭐니 해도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이 볼 수 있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장점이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맞는 수업을 찾아서 활용하셔가지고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중력이 좀 낮은 친구는 아무래도 오프라인을 좀 선호하죠. 그죠? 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라이브, 그 다음에 조금 몇 번이고 듣고 싶은 친구들은 온라인 수업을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 중에서 제일 선생님이 이 바람직한 이제 순서는 뭐냐면 정치가 제일 먼저 듣기를 바랍니다. 요 순서가 제일 바람직해요. 정치 다음, 경제 다음, 세계사 다음, 지리 다음, 요렇게 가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근데 별 차이는 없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선생님이 보통 정치 수업하고 나서 경제 수업하다가 세계사 수업하다가 정치 이야기가 간혹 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됐나요? 지리 수업하다가 앞에 있는 수업 내용이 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여러분 이제 앞에 것들을 배워서 그 다음에 오면은 대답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사실 지리를 먼저 들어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순서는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 수업을 개념을 여러분 듣고 어디로 가냐면은 그 다음 현대사회와 일본 근현대사 수업으로 갑니다. 요거는 이제 1개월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고요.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겁니다. 됐나요? 현대사회, 일본 근현대사를 같은 수업에서 이제 1개월 과정으로 공부를 합니다. 요것도 선생님 책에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왜 스텝 2에 들어가 있냐라고 하면은요. 여기 있는 현대사회와 일본 근현대사는 정치, 경제, 세계사, 지리를 공부를 안 하면요. 여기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됐나요? 이 현대사회와 일본 근현대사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베이스의 스텝 1에서 배운 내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게 여러분 바탕이 되어 있어야 이 부분을 따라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개월 과정인데요. 요거는 보통 EJU 시험 전달, 그러니까 6월이면은 5월이나 4월 정도에 깔리고요. 11월이면은 10월이나 9월 정도에 선생님이 커리큘럼에 집어 넣습니다. 요거 다 듣고 여러분이 어디로 온다? 이쪽으로 넘어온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오프라인, 그 다음에 오프라인 수업을 그대로 옮겨놓은 라이브, 그 다음에 온라인, 녹화된 온라인 수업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스텝 1과 스텝 2가 가장 중요해요. 특히 여러분이 간혹 있잖아요. 사탐 좀 잘하는 친구들이 저는 사탐 좀 잘하니까요. 뭐 정치랑 경제나 뭐 이런 건 안 들어도 돼요. 이렇게 이제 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종합 과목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집을 짓는 느낌이거든요. 집을 짓는 느낌. 이게 처음부터 밑바닥을 잘 다져놔야 여러분 집이 훌륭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이 개념이 잘 잡혀 있어야 되는데 정치나 경제 같은 경우에는 일본 정치랑 일본 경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사탐 좀 잘한다고 일본 정치나 경제를 알지 못하잖아요. 됐나요? 지리도 마찬가지고 일본 지리가 들어가고 세계사도 여러분 일본 근현대사가 따로 여기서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요 개념은 여러분이 사탐 조금 잘하더라도 다시 정확하게 잡아둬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스텝 1, 스텝 2 개념을 바닥을 잘 다져놓으면 어디로 가느냐라는 건데 스텝 3로 갑니다. 스텝 3는 문제 응용인데요. 보통은 기출문제풀이입니다. 기출문제풀이는 6월 시험 전에 한 2개월에서 한 3, 4개월 전에 이제 기출문제 풀이 반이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문제풀이반이 만들어지는데요. 선생님은 강의가 없습니다. 선생님은 사실은 개념 강의만 해도 상당히 좀 바쁘기 때문에 요 기출문제 강의는 없고요. 시사일본어에는 선생님 말고도 종합과목 선생님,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뭐 사사키 선생님, 이성애 선생님, 유혜리 선생님 같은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그 선생님들께서는 기출문제 강의를 하고 계시니까 거기에서 여러분이 수강하시기를 추천합니다. 특히 기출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응용력을 키우는 것과 동시에요.
됐나요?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반복적으로 문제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많은 학생들이 기출문제를 간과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매우 중요합니다. 됐나요? 기출문제는 여러분이 어떤 방식으로라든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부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됐나요? 그래서 보통 시험 직전에서 한 2개월 전에 개강하고요. 한 2개월에서 4개월 정도 여러분 소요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스텝 4 고득점 대비인데요. 이게 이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탑클럽반입니다. 이게 종합 과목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도 좀 짜요. 예전에는 정말 고득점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예전엔 고득점이 정말 많이 나왔었던 게 선생님이 기억나는데 2016년, 17년 이때는 있잖아요. 선생님 학원에서만 막 30명, 40명씩 여러분 막 190점 넘는 친구들이 나왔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성적이 상당히 잘 그렇게 높은 점수가 많이 안 나옵니다. 됐나요? 점점 어려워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새롭게 이제 커리큘럼을 만든 건데 이 탑클럽반이 요즘에 여러분 상당히 좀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어요. 종과에서 160점, 170점 받는 것은 그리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기 있는 스텝 1, 스텝 2의 개념을 다 들으면 기본적으로 170이 나옵니다. 그거 안 나오면 열심히 안 들었다는 뜻이거든요. 됐나요? 그런데 그 170에서 180으로 넘어가고 180에서 190으로 넘어가는 데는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지금은요. 됐나요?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선생님이 그거 어떻게 하면 학생들을 더 고득점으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해서 만든 게 이 탑클럽반입니다. 그래서 탑클럽반은 3개의 과정으로 되어 있고 3개 과목으로 되어 있어요. 정치, 경제, 현대사회를 하나로 묶어서 1개월 과정으로 되어 있고 세계사랑 일본 근현대사 특히 연표 중심으로 복습하면서 1개월 과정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리, 이 지리 같은 경우에 따로 이제 1개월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개월 과정으로 되어 있고 탑클럽반 같은 경우는 온라인 강의가 없고요. 오프라인이랑 오프라인을 그대로 옮겨놓는 라이브 강의만 있습니다. 그리고 탑클럽반은 선생님이 직접 만든 교재, 자체 교재를 이용하고 수강생들한테 배부를 하는 형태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의 목표는 좀 높아. 난 정말 좋은 대학교 가고 싶어. 난 진짜 190점 이상을 꼭 받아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여기 있는 탑클럽반도 여러분에게 꽤나 중요한 도움이 되는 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마무리 특강이 있는데 마무리 특강은 보통 시험 직전에 2주 내외로서 여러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수업은 한 3회나 4회 정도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6월 시험이고 11월 시험이 있잖아요. 6월 시험 둘째 주거든요. 11월 시험도 둘째 주고요. 그럼 둘째 주면은 그 전에 이제 선생님 앞에 여러분 첫째 주, 둘째 주 사이에 이제 수업을 보통 깝니다. 그래서 마무리 특강 시험 직전에 키워드나 예상 문제 같은 걸로 이제 마무리를 정리하죠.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종과에서 나올 만한 내용들을 정리해가지고 선생님이 강의를 하는데 보통 기존의 수강생들이 키워드 강의를 정말 좋아합니다.
됐나요? 아, 뭔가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을 받죠. 그래서 오프라인, 요것도 오프라인과 라이브 강의로서 마무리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텝 5개를 진행하면은 선생님이 장담컨대 여러분이 190점 이상을 받는 거는 쉽지 않지만 적어도 190점 언저리까지는 갈 거예요. 적어도요. 됐습니까? 언저리까지는 갈 겁니다. 그래서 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고득점으로 따라오시면 되고요. 됐나요? 그 다음 추가로 늦게 준비해서 또는 벼락치기 하는 애들이 있어요. 됐나요? 그래서 종과 너무 무시하다가 나중에 해보니까 이거 장난 아닌 거야. 됐나요? 그래서 뒤늦게 막 이렇게 이제 초조해져 가지고 벼락치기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많은 학생이 어디로 들어오느냐? 여기로 갑자기 들어옵니다. 고득점 대비 탑클럽반으로 뿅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이 탑클럽반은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여러분. 뭐라고요? 170, 180 받는 친구들이 190점으로 만드는 이제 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전혀 개념이나 기본이 안 돼 있는 친구가 이걸 듣는다 해서 180, 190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이제 벼락치기를 한다, 뒤늦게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수강을 해야 되는 것은 스텝 5부터 포기를 하셔야 돼요. 뒤에서부터요. 됐나요? 여기까지가 필수적으로 여러분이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점수를 그나마 높게 받고 싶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들어야 되는 거지, 여기를 스킵한 다음에 여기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 고득점이 나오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강의 수강 중에 학원을 바꾼다면 처음부터 하세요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선생님 수업 듣는 친구들이 다른 학원에서도 중간에 오는 친구가 있고 한데요. 그 경우에 이제 개념 선생님 저 다 들었어요. 어느 정도 다 이해가 돼요 하면서 여기나 여기서부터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종합 과목을 공부하는 게 앞에서 선생님도 비교를 했지만 이게 집을 짓는 거랑 건물을 짓는 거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건축사가 이 건물을 만드는 회사가 건축을 하는 사람이 처음 기반을 잘 잡고 자기 스타일대로 만들어 가고 있는데 중간에 학생이 여러분 딱 들어왔어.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건축사가 바뀌는 느낌이에요. 그 건설을 하고 있는 사람이 바뀌는, 만들고 있는 사람이 바뀌는 거야. 그럼 여러분 그 사람은 그 나름대로의 집을 짓고 있었을 텐데 중간에 손이 바뀌면 어떻게 돼요? 전부 다 여러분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거기에다 빈틈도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됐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간에 뭔가 다른 학원에서 수업을 듣거나 해가지고 이 선생님을 바꿔야 된다면 이거는 뭐 선생님 올 때, 선생님한테 올 때뿐만 아니라 다른 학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됐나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됐나요? 개념 이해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왜냐? 종과는 여러분 빈틈이 있으면 절대 안 돼요. 됐나요? 빈틈이 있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공부를 몇 시간을 걸쳐가지고 엄청 많이 해도 예를 들어 개념 스텝 1에서 경제에 빈틈이 하나 생겨서 거기서 문제가 나와서 거기서 틀렸다. 그럼 그 한 문제로도 타격이 장난이 아니에요.
됐나요? 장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짓는다라고 생각하세요. 됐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말했죠. 늦게 준비해서 몇 개 스텝을 포기해야 되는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포기를 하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됐나요? 밑바탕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위를 포기해야 되는 거죠. 됐나요? 같은 맥락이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선생님도 사실 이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좀 속이 후련해요. 왜냐하면 선생님도 여러분한테 매번 이야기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됐나요? 고득점을 맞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자기의 주관대로 간다는 거죠. 자기의 주관대로 가는 건 좋아요. 근데 그럴 때 고득점으로 이루지 못하는, 다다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해요. 훨씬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 고득점으로 가는 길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다음 마무리. 종합 과목은 정말 재밌는 과목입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가르쳐서가 아니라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수업을 듣고 종과를 공부하면서 흥미가 생겨야 됩니다. 흥미가 안 생기잖아요. 그럼 점수가 안 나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이 190점 넘는 친구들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초고득점자들. 선생님이 강의를 하면서 어림잡아서 세보면은 한 500명 전후가 되는데 그 친구들의 여러분 면면을 다 살펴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일단 관심이 되게 높아져 있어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첫 수업에 들어왔을 때 관심이 별로 없어. 이렇게 멍하게 있는 거야. 동태 눈으로 수업을 듣는 거야. 근데 수업이 진행되면서 정치나 경제 과목으로 진행되면서 어? 이거 뭐야? 세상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조금씩 흥미를 가지기 시작해요. 스텝 1과 스텝 2에서 세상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구나 라는 것에 조금씩 흥미를 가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스텝 1, 스텝 2를 지나갈 때 이미 종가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높아져 있어. 이게 어디에서 증명되냐면은 여러분이 흔히 보는 뉴스에서 교집합이 생겨요. 종가에서 배운 내용이랑 여러분이 보는 뉴스에서 교집합이 발생한단 말이야. 거기에서 응용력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배운 내용이 실제로는 여기에서 이렇게 응용되고 있구나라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스텝 3, 스텝 4에서 문제 푸는 응용도 생기지만 우리가 배운 그 개념에 조금 더 깊은 내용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뭐가 나온다? 고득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가 여러분 공부할 때 여기에서 스텝 1, 스텝 2에서 흥미가 생기지 않는다. 아, 재미가 생기지 않는다. 이건 큰일이에요. 이건 큰일입니다. 정말로요. 됐습니까? 그거는 대부분이 종과를 그냥 고득점 받기 위한 공부로 접근했을 경우에. 그럼 선생님 종과를 공부로 접근하지 뭘로 접근합니까? 아니에요. 상식을 늘리는 과목이다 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칩니다. 왜? 범위가 매우 넓기 때문이에요. 됐나요? 그걸 공부로 접근하면 여러분 지쳐요. 암기 과목으로 접근하면 정말 지칩니다. 됐습니까? 아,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아, 상식이 정말 늘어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고득점은, 실질적인 고득점은 여기에서 응용력을 키우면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게 종과 고득점의 노하우입니다. 지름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요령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학원 선생님들이 고득점을 받는 방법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영상 같은데 여러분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거기에 공통점이 뭐냐면 모든 학문은 지름길이나 요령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 정석으로 우리 상식을 늘려나가고 거기에 대한 개념을 철저하게 쌓고 거기에 대한 응용력을 키워서 가는 것이 종과의 고득점입니다. 이걸 여러분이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도 이 영상 찍고 나니까 속이 좀 시원한데요. 됐나요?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선생님은 항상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여러분 일본어 공부하고 있을 테니까 일본어에 보면은 오카게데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리고 세이데라는 표현이 있어요. 오카게데는 덕분에라는 뜻이고 세이데는 누구 때문에라는 뜻이죠. 됐나요? 그 뒤에 오카게데 뒤에는 항상 좋은 말이 오고 세이데 뒤에는 여러분 부정적인 단어가 옵니다. 종합과목 오카게데가 되고 싶어요. 종합과목 오카게데 선생님 저 와세다 합격했습니다. 종합과목 오카게데 저 교토대학교 합격했습니다. 종합과목 오카게데 메이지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거죠. 그 EJU의 과목의 하나지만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어. 종합과목 세이대 하면은 뒤에 말은 생략하겠습니다. 됐나요? 부정적인 용어가 올 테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선생님이 이 연간 커리큘럼이라고 해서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했지만 어쨌든 종합과목이란 과목은 상당히 범위도 넓고 공부하기 힘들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과목입니다. 즐겁게 여러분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걸로 여러분이 꼭 고득점을 받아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